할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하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아유, 제자리에서도 힘들어 죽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키면 한다. 오늘 시켜야 한다가 아니라 오늘은 안 시켜도 한다. 예, 왜냐고요? 오늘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알아서 자전거를 끌고 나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봄이잖아요, 봄. 꽃피는 봄이 와서 자전거를 타고 라이딩을 하는데 그냥 평범한 길을 가는 게 아닙니다. 청주에서 보은 넘어가는 최고의 고개 피반령을 제가 알아서 자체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전거 타고 저길 넘어간다고요?
고개 힘든데.
피반령 넣을 때 뭐라고 넣으면 돼요?
청주 자전거인들의 성지 피반령 도전기?
청주 자전거인들의 성지.
피반령?
이 그지 같은 피반령 진짜. 아유, 아이 PD, 아이 새끼 이거 진짜 이 나쁜 새끼는 자전거도 안 탄 사람인데. 아유. 구멍도 안 맞아.
됐어, 됐어, 됐어.
왜 촬영하러 오셨는데 자전거 복장을 입고 오셨어요? 아, 이거 감독님 자전거구나.
됐어?
응.
출발.
자전거의 성지 피반령 고개 출발! 여기는 평지가 하나도 없어요. 계속 오르막입니다. 자, 내 자신이 스스로 한번 도전해 보는 거예요. 출발합니다. 나 혼자와의 싸움이다. 어? 이제 여기 올라가면은
아직 시작 안 한 거요. 아직 시작 안 한 거요. 나는 이제 여기 뭐 그냥 이제 뭐 그냥 심심하면 이제 가끔씩 오거든.
네.
응? 뭐 혼자라도 시간 있으면 여기하고 이제 우암산 송신소, 그다음에 부모산 송신소 이런 데는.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오르막길이?
여기 커브 치면서 이제 여기가 유일한 평지 구간이에요.
아, 지금까지 평지였어요?
그럼.
아, 진짜.
아유, 내가 미쳤지. 내가 왜 피반령을.
피말려. 피말려로 들려. 피말려.
피말려.
자전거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 처음 목표로 삼는 그런 고개거든요. 피반령 고개가.
적당히 힘들고, 그리고 이제 좀 여러분들의 인내력이나 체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곳이라서 이곳을 많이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곳을 정복하면은 진짜 대단한 성취감을 느낀다고 그래서 저도 이곳을 목표로 삼았는데 아직까지 아우 엉덩이, 아우 엉덩이, 아우. 근데 엉덩이가 너무 아파 지금.
나도 엉덩이 많이 아프던데.
엉덩이가 너무 아파. 엉덩이가 너무 아파.
그런데 말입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엉덩이가 아픈 거는 뭐가 잘못된 건가요?
엉덩이가 안장에 닿는 뼈가 좌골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 좌골이 그 안장에 거치가 되면서 그 좌골 쪽에 근육에도 힘이 들어가고 그 좌골이 올라간 상태에서 페달링 할 때 그게 회전하면서 마찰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쪽에 엉덩이 쪽에 근육이 생기기 전까지는 좌골 쪽이 되게 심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근육통 플러스 마찰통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나져서 마찰에 대해서 적응도 되시고 그쪽 이제 그 좌골 주변에 근육이 좀 생성이 되셔야지 엉덩이가 편해지시거든요.
아, 그러면은 쉽게 얘기해서 자전거를 그동안 안 타고 운동을 안 해서 그런 거네요?
그렇죠.
자전거를 오래 타면 저게 안 아프구나.
자전거를 처음 타는 거네요.
아.
아유, 이게 고개만 보이니까 뭐 끝이 안 보이니? 여러분, 그래도 아유 어딘가 끝이 있지 않겠어요? 에? 그럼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길이 이렇게 평탄해 보이지만 계속 오르막이에요, 이거. 예? 계속 오르막. 예?
그러니까.
근데 저것도 진짜 힘든데 계속 있으면.
피반령 고개. 아유, 또 내려오는 사람 있네. 안녕하세요. 예, 화이팅! 야, 나 대단하지 않냐? 여기까지 진짜 안 쉬고 왔어. 야, 예, 안녕하세요. 야, 추월당하면 어떻습니까? 쫓아간다는 그 얘기가 아닌 거지. 아유, 엉덩이야.
근데 저게 한 번 쉬면 그다음부터 이제 계속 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니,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오르막길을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인생이 오르막이잖아?
아, 인생이 오르막이다.
오르막이 있어야지, 어필이 있어야지 다운힐에 짜릿한 게 있는 거야. 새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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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야! 아! 아이고!
아니, 끝이 보여, 진짜. 아유, 야, 나 눈물 나, 진짜. 아이고, 아이씨, 자전거 타면서 눈물 흘려보기 처음이네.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나 자전거 타면서 눈물 흘려보기 처음이야, 진짜. 아이고, 세상에. 야, 아이고, 아, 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
피반령.
아이고,
아.
야, 40분 안 쉬고 계속 올라오는 거 쉽지 않겠네요, 진짜.
야, 한 번 안 쉬고.
그럼요.
40분이면.
야, 아, 진짜 눈물 나는 거 봐. 야, 씨. 아, 다리도 후들후들대고. 야, 여러분. 아, 나 진짜 눈물 나. 중간에, 아, 나 10번도 더 쉬고 싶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올라왔는데, 아, 이제 올라왔어. 야, 피반령. 아, 우리 만세 한번 해요. 야, 여러분, 시키면 한다. 만세! 피반령 만세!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다리야. 야. 아, 죽겠다 했는데, 야, 죽겠다 싶으니까 여기가 보이네. 죽겠다 싶었는데. 아, 나 진짜.
저 옆에 분들 웃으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혼자만 힘들어하죠. 다른 분들은 되게 편안하신데.
야, 죽겠다 싶으니까 여기가 보이네. 죽겠다 싶었는데. 아, 나 진짜. 아유, 고개 보고 눈물이 나나, 진짜. 아. 야, 내 방송하면서 눈물 흘려보기 처음이네, 진짜. 와, 야, 이거 내가 그래도 먹고 살겠다고. 야, 당 떨어질까봐 이 사탕에 견과류에 보약까지. 야, 나 보약까지 갖고 왔어. 이 초코바까지 갖고 왔는데 나 안 먹고 올라왔다고. 니네 꼴 보기 싫어갖고. 아니, 니 시청자 여러분들 말고 우리 담당 PD하고 이 카메라 감독 꼴 보기 싫어갖고 내가 이것들 나 쓰러질 때만 기다리고 있는 이 독사 같은 것들. 어?
그나저나 안 퍼졌네요. 어떡하죠? 저기 네 발로 기어갔어야 그림이 좀 됐을 텐데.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체력 좋네.
더 힘든 거 시켜도 되겠네요.
글쎄.
잘 봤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오.
나날이 발전하시는 것 같죠?
아니, 너무 세련돼졌어, 지금 편집이요.
네네.
응.
맞아요. 더 좋아졌고.
지난번 보내주신 영상보다 짧게 느껴졌어요. 너무 신기했어. 이게 편집의 힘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중간에 또 지루하지 않게 피디님도 출연하고, 그리고 잠깐.
그리고 자전거 그 엉덩이 아픈.
그죠.
엉덩이 아픈 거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고.
예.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것도 살짝 보여주고.
그런 것들 아주 좋아졌습니다.
예.
하여튼 잘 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좋아요 한번 드려볼까요?
네네네네. 네, 좋아요. 오늘은 2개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비해서 네, 많이 좋아져서.
지난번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저도 2개 드립니다. 오.
저도 2개.
음성 댓글.
네, 네. 피디님, 다음번에는 설악산 정상까지 가는 걸로 한번 보여주세요.
자전거요?
어?
자전거로?
아니, 등산으로.
아.
등산, 설악산 정상.
요즘에 등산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이건 힘든 게 피디님도 힘들 거야. <laughs> 촬영을 해야 되니까.
같이 가야 되니까.
이번에 차로 가면 되겠죠.